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2010년대 후반 인천 지역 평균 기온이 50여 년 전인 1960년대에 비해 1.3도씨 상승했으며 2070년에는 이보다 약 2.5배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의회가 2022년 행정사무감사에서 인천이음 운영사와 시 공무원 간 연관성에 대해 점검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올해까지 영종 인천대로 통행료를 낮추려는 인천시의 계획에 차질이 우려된다고 전했는데요. 통행료를 개편하려고 추진 중인 용역이 지연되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국토교통부가 을왕산에 대한 경제자유구역 재지정에 반대 입장을 최종 정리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의회에 따르면 최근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안을 수립했으며 올해 행감은 오는 11월 제283회 2차 정례회 기간 중 실국 103곳, 공사공단 5곳 등 119개 기관에서 진행된다고 보도했는데요. 시의회는 인천이음 운영 실태와 이음카드의 이윤 배분 문제 등에 대해 담당시 공무원에 대한 감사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이음카드로 민간업체에 과도한 이익을 몰아주고 있다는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 5월 인천이음 대행사업 회계정산 검토 결과 보고서를 공개했는데 시가 운영사의 수익 구조조차 확인하지 않고 특이사항 없음으로 결론을 내렸다는 의혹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경제청은 문재인 정부 당시부터 수년간 민간기업과 추진한 을왕산 개발을 위해 지난 7월 산업부의 경제자유구역 재지정 신청을 냈다고 보도했는데요. 그동안 인천공항에서는 을왕산 개발 사업에 대해 대장동판 특혜 재현이라는 시선과 골재 채취원 채석장 운영 장기화 우려와 논란이 끊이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국토부와 인천공항공사는 3, 4 활주로와 인접하고 항공기 안전운항구역인 을왕산을 민간이 개발을 주도하는 자체가 부적절한 상황으로 판단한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